주부 경력 50년차 시금치 된장국과 시금치 무침. 오늘 시금치를 사왔는데요. 시금치 이게 두 단이에요. 자, 두 단으로 두 식구가 두 끼 먹을 국을 끓이고요. 한 끼 먹을 시금치 나물 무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좀 잘게 잘라주세요. 이렇게 해서 하나씩 하나씩 펼쳐주세요. 흙이 속에 들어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펼쳐주세요. 자, 따듬을 때 이렇게 떡잎 같은 거나 누런 잎이 있으면 떼주시면 돼요. 시금치 다듬을 동안 시금치국에 국물을 내겠습니다. 자, 가스불을 켜시고요. 물은 약 2.2리터 정도 넣은 것 같아요. 다시마를 살짝 씻었어요. 다시마를 집어넣겠습니다. 그리고 멸치 크게 한 줌 넣었어요. 멸치를 이런 망에다가 넣어도 되고 아니면 여기다 그냥 넣어도 돼요. 나중에 소쿠리로 건지면 되니까 저는 이렇게 망에다 넣겠습니다. 요즘 망 사면 이런 게 있어요. 여기다 딱 걸쳐 놓으면 돼요. 여기서 걸쳐 놓고 그 다음에 뚜껑을 덮겠습니다. 자, 지금은 센 불 아니고요. 센 불보다 약간 중불보다 조금 더 세게 해서 끓이겠습니다. 얘가 국물이, 멸치 국물이 우러나면 물 색깔이 지금 투명한데 노랗게 변해요. 조금 있다가 다시마 건지는 시기하고 멸치 건지는 시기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시금치를 따듬을 동안 시금치 데칠물도 이렇게 끓여 주시면 됩니다. 시금치를 다듬을 때 오늘은 제가 샀을 때는 요 빨간 뿌리가 별로 없는데요. 빨간 뿌리도 다 드셔야 돼요. 칼로 이렇게 긁어낸 다음에 뿌리채 드시면 훨씬 단맛이 더 많아요. 시금치 데칠물이 팔팔 끓고 있는데요. 제가 주부 경력 50년 차잖아요. 근데 어떤 때는 소금을 넣고 어떤 때는 소금을 넣지 않고 시금치를 데쳐요. 똑같아요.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소금 한 요 정도 한번 넣어 볼게요. 굵은 소금이에요. 자, 소금을 넣는 이유는 시금치 색깔의 파란색을 더 유지하기 위해서 넣는다 그러는데 넣어도 파란색이 유지되고 안 넣어도 파란색이 유지가 되더라고요. 제 경험에 의하면. 그래도 영상을 찍는 거니까 제가 소금을 조금 넣습니다. 자, 시금치 데칠 때 중요한 거는 시금치는 살짝 집어넣자마자 꺼내야지 돼요. 자, 한번 해볼게요. 자, 요만큼을 여기에 집어넣겠습니다. 여기에 자, 뿌리 쪽부터 이렇게 집어넣으세요. 자, 이런 다음에 얘는 뭐 금방 꺼내야지 돼요. 한번 뒤집어 준 다음에 꺼내시면 돼요. 시금치는 살짝만 데쳐야 됩니다. 집어넣자마자 한번 뒤집어서 꺼내시면 돼요.
자, 시금치 안 씻은 겁니다. 자, 여기다가 꺼내자마자 찬물에 이렇게 담아주세요. 오래 담궈 놓으면 안 되니까 찬물에 담아서 금방 건져주세요. 이렇게 금방 건져주세요. 또 물이 끓고 있죠? 시금치 데친 물이 끓고 있습니다. 또 집어넣겠습니다. 넣고 한번 뒤집어주고 꺼내시면 돼요. 찬물에 넣고 여기다 건져놔주세요. 네, 시금치 국물 낼게. 국물 낼 때 멸치 넣고요. 다시마 넣었잖아요. 얘가 불 조정 안 했습니다. 그러니까 중간 불보다 더 세게 해서 끓였습니다. 자, 이때 다시마 꺼내세요. 다시마는 너무 오래 두지 말고요. 다시마 꺼내시고, 자, 멸치 국물은 더 우러나야 되니까 좀 더 끓이겠습니다. 자, 가장 약한 불로 해서 한 10분 정도 더 끓일게요. 여기에 물을 버릴 때 여기 만져보면 흙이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있어요. 흙이 없을 때까지 시금치를 씻어주시면 됩니다. 제가 한 3번 씻었거든요. 자, 물을 좀 버리고 한번 만져볼게요. 바닥을. 자, 바닥을 만져보니까 흙이 없어요. 네, 그러면 깨끗하게 씻어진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씻어 건져놨습니다. 자, 근데 의문점이 들지요? 왜 처음부터 씻어갖고 데치지, 데친 다음에 씻느냐 하시고 의문점을 가지는 사람들이 많을 텐데요. 처음부터 씻으려면 이게 두 단인데 데쳐놔도 이만큼이 돼요. 근데 처음부터 씻으려고 그러면 시금치 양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깨끗하게 씻기가 힘들어요. 깨끗하게 씻기 위해서 저는 데쳐서 씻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. 두 단의 양이 이 정도예요. 자, 그래서 여기 한 3분의 1은 제가 시금치 나물을 무쳐 볼게요. 자, 시금치 나물을 할 때는 얘를 꼭 짜주셔야 돼요. 여기다가 요만큼만 시금치 나물 할게요. 자, 나머지는 그냥 반찬통에 넣어 가지고 냉장고 보관하시면 돼요. 자, 저는 오늘 요만큼만 국 끓이고요. 다음 끼에 요만큼 국 끓일 거예요. 그래서 냉장고에 보관하실 거는 물기 굳이 안 빼도 돼요. 이렇게 건져 가지고 대충 짜가지고 통에 담으시면 돼요. 이렇게.
꼭 안 짜도 됩니다. 이렇게 제가 아까 시금치국이 두 끼 분량이라 그랬죠? 요 정도 한 끼 먹고요. 다음 끼 요 정도 한 끼 먹으면 돼요. 냉장고에 보관하는 시금치는 너무 오래 가면 안 돼요. 길게 한 이틀? 뭐 하루 만에 다 드시면 좋지만 이틀 정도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시금치나물 무쳐 보겠습니다. 여기에다가 간마늘 조금 넣으세요. 조금만 넣을게요. 간마늘. 자, 그 다음에 소금 조금, 나중에 먹어보고 싱거우면 더 넣으면 되니까요. 깨소금 조금만 넣으면 돼요. 자, 근데 제가 자꾸 조금 조금 그러는데 조금이 되게 어려워요. 양이 얼만큼인지 모르니까. 요거는 뭐 많이 넣어도 되고 조금 넣어도 되니까 각자 맛을 보시고 소금이 부족하다 그러면 소금 더 넣고 통깨가 부족하다 그러면 통깨를 더 넣으시면 돼요. 자, 참기름도 마찬가지예요. 많이 넣는다고 맛있는 거 아니에요. 저는 여기 작으니까 한 반 스푼 정도 넣습니다. 자, 이런 다음에 손으로 조물락조물락 버무려 주시면 돼요. 자, 이런 다음에 조물조물 묻힌 다음에 간을 한번 볼게요. 소금이 더 들어가야 되는지 어쩐지 간을 볼게요. 저는 간이 된 것 같아요. 근데 시금치 나물의 특징이 뭐냐 하면 무칠 때 간이 딱 맞으면 한두 시간 지나면 이 시금치 나물에서 소금을 흡수하나 봐요. 좀 싱거워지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 양념하실 때 약간 좀 짜지 않을까 하는 정도의 소금을 넣으시면 좋아요. 반찬통에 담아 볼게요. 알뜰하죠? 그릇에 붙어 있는 것도 다 먹어야죠. 자, 제가 충분히 끓였습니다. 처음에 센 불로 끓이다가 다시마 건져내고는 약불로 끓였습니다. 예, 멸치 국물이 잘 우러났습니다. 자, 이때 멸치를 건져주세요. 시판용 된장입니다. 이 정도 한 3숟가락 되겠죠? 풀어주세요. 자, 된장의 간으로 국의 간을 할 거니까 싱거우면 된장을 더 넣고 짜면 물을 좀 더 붓고 이렇게 해서 국에 간을 조정을 하세요. 소금 들어가면 맛이 없어요. 된장으로 간을 하셔야 돼요. 마늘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. 자, 저는 마늘을 조금 넣겠습니다. 칼칼하게 먹기 위해서 고춧가루, 요건 작은 스푼이에요. 한 반 스푼 되겠네요.
자, 그래서 된장이 잘 풀리게끔 이렇게 저어주세요. 이렇게 건져보면 된장이 잘 안 풀렸어요. 그러면 국자로 건져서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. 자, 뚜껑을 한번 열어볼게요. 자, 아까 된장을 집어넣고 제가 설명을 못 드렸는데요. 불을 중간 불보다 조금 더 크게 하세요. 그런 다음에 지금 된장이 막 끓어요. 자, 그런데 혹시 조개살이 있으시면 이때 넣으시면 좋아요. 조개살을 넣으면 국물이 훨씬 더 시원해요. 근데 지금 저희는 조개살이 없기 때문에 그냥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까 여기 얘는 지금 먹을 거, 지금 2인 가족 한 끼 먹을 거고요. 요거는 내일이나 2인 가족 한 끼 먹을 거, 요렇게 분류를 해놨습니다. 자, 내일 먹을 거는 요런 반찬통에 넣고 뚜껑을 덮은 다음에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돼요. 이틀 이상은 보관하지 마세요. 자, 이때 얘를 넣어주시면 돼요. 시금치를. 얘는 지네들끼리 막 뭉쳐 있어요. 이렇게 풀어서 넣어주세요. 자, 시금치를 넣고 한 소끔만 더 끓이면 돼요. 뚜껑 덮고 한 번만 더 끓일게요. 김이 날 때 뚜껑을 열겠습니다. 자, 시금치는 한번 데친 거기 때문에 살짝만 끓여주시면 돼요. 자, 이런 다음에 불을 끄세요. 다 됐습니다. 자, 시금치를 지금 먹고 다음 끼에 먹으려 그러면 지금은 파란색인데 다음 끼에 먹으려고 데우면 색깔이 누렇게 변해요. 그래서 시금치는 한 끼에 다 드시길 권장드립니다. 시금치를 먼저 건지고요. 싱겁다 그러면 된장을 조금 더 넣으세요. 소금은 넣지 마세요. 맛없어요. 만약에 짜다 그러면 물을 조금 더 부으시면 돼요. 자, 이런 다음에 건더기 먼저 건지고 국물을 휘 저어 가지고 이렇게 퍼서 드시면 됩니다. 이렇게. 겨울엔 시금치가 아주 맛있어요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